나를 지탱해 줄 것은 없다. 중력이 없는 이 우주에서 살아남아야 한다. 나는 지구로 돌아간다. 영성 바라보기 오늘의 영화 그래비티입니다.
Beautiful, don't you think?
What?
The sunrise. Terrific.
Houston, Dr. Stone is off structure. Listen to my voice. You need to move. I'm losing visual of you. I'm spinning! Can't breathe! Grab a hold. Grab anything. What do I do? What do I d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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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영화는 90분 내내 정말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는 영화였습니다. 영성 바라보기를 준비하면서 저도 영화를 보게 됐는데 시간이 어떻게 흐르는지 모를 정도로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긴장하고 다음에 또 막 영화가 눈을 못 떼겠더라고요. 그래서 영화에 대해 집중을 하게 됐는데 이 영화의 스토리는 오늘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스토리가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말하는 순간 그냥 영화 한 편을 다 본 것 같은 스포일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영화의 전체적인 큰 틀, 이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는 이 틀 안에서 메시지를 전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내일이 올 것처럼 살아갑니다. 나는 내일도 살아갈 거고 내일이 오면은 이것 해야지, 다음 주엔 이걸 해야지 하며 앞으로의 계획들을 세우죠. 심지어 잘자 얘기하고 다음에 또 봐라고 안부 인사를 할 정도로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날이 당연하게 다가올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리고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에서 열처녀 비유를 통해 항상 긴장하고 기다리고 있으라고 준비된 자세로 있으라는 메시지를 주십니다. 우리는 당장이라도 예수님이 올 것처럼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냥 성경에 나와 있는 말이니까 나하고는 무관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진 않습니까? 이 성경 메시지가 여러분 것이 아니다, 나한테는 해당 사항이 되지 않는다, 나 정도면 충분히 준비되어 있어 라고 생각하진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와중에 만약에 예수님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신다면 여러분은 예수님 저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실 분이 몇 분이나 있으실까요? 영화는 굉장히 긴장되고 되게 떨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위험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오는 그 모든 긴장은 항상 예고 없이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항상 예고 없이 우리 앞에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어떤 자세로 예수님을 맞이할 것입니까? 그 예수님을 맞이할 자세로 오늘 하루 살아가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내일을 예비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생각하며 매 삶을 긴장과 예수님이 오실 것을 준비된 마음 자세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영화 그래비티를 통해서 정말 영화를 그래비티 정말 재미있게 보시길 바라고 영화를 통해서 많은 메시지를 또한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